레위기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너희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시라. 아멘. 예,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를 하여금 교회 생활을 행복하게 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교회 생활을 행복하게 하지 못합니다. 교회 생활에 실패하게 되면 우리 인생 실패하는 겁니다. 교회 생활 성공하면 우리 인생 성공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교회 생활을 행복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무엇인가를 올바른 이해를 가져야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어 세워주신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이고 우리는 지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생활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면 교회의 거룩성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뭐하라? 거룩하라. 온 회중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는 오늘의 교회의 모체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거룩성은 교회의 생명입니다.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는 것은 이것은 교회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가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교회가 거룩해야 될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이냐? 첫 번째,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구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격절성입니다. 뭘 구별하는 것이냐? 바로 속과 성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있게 되면 이건 거룩, 음, 더러운 것이고, 하나님 품 안에 돌아오게 되면 그건 깨끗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를 에덴 동산에 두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 품 안에 두시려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십자가 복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까닭은 우리를 하여금 누구 품 안에? 하나님 품 안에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해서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려고 하는 이런 모든 일체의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것과는 구별하면서 언제나 나는 주님 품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말씀들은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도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았을 때는 그는 자기 자신이 관점을 따라서, 율법의 관점에 따라서, 자신의 입장에 따라서 그의 삶을 살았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사도 요한의 고백을 보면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이건 뭡니까? 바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통해서 들은 말씀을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 붙어 있는 것이고, 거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떨어져 나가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신촌 교회는 언제나 주님께 붙어 있는 그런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붙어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교회에 죄가 들어오면 거룩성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교회 지체인 우리 성도들의 몸을 가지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너희 몸을 창기의 몸으로 어떻게 그렇게 드릴 수가 있느냐. 그래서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을 하면서 우리 몸이 거룩해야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철저하게 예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가 들어오게 되면 그 죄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보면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방할 뿐만 아니라 죄가 들어왔을 때에 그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해결하는 방법은 뭐였습니까? 화목 제물을 통해서 또 속죄 제물, 속건제 이런 제사를 통하여서 죄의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예방을 하고 죄가 들어올 때에 우리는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거룩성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악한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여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개인도 항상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히 예방을 할 것이고 또 죄가 들어온 즉 우리는 빨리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 없이함을 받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더럽히는 것입니다. 아, 거룩 반대, 죄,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을 더럽히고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이 모든 불의와 죄와 악에서 우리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럼 어떻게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는 왜 본받지 말아야 되냐? 죄악된 세대, 어둠의 세대, 죽음에 이르는 세대, 타락한 이 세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대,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이 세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이 세대를 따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잘못된 풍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인본주의 및 사회주의가 이 시대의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동안 수정 자본주의, 민주주의를 진행하면서 문제가 뭐냐? 이게 부익부 빈익빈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공평치 못하다라고 하는 그런 공감대를 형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차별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평등한, 더 평등한 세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구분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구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 남성과 여성 그 외에 다른 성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구분을 다 철폐해버리면서 성평등이라고 하는, 젠더평등이라고 하는 그 이론을 가져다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어른과 예, 또 젊은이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구분을 철폐함으로 말미암아서 완전히 세상이 혼돈스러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가정을 파괴하고 개인의 영혼을 파괴하고 국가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이래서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 가자라고 해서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유럽이 그렇게 돼서 유럽 사회가 무너져 갔습니다. 미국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이제는 그 전철을 밟고 있는데 우리 이러한 세대를 본받지 말고 교회의 거룩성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런 세상 풍조로 말미암아 어떤 현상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까? 결혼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개인주의가 지나쳐서 이기주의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안위를 위해서 결혼하는 것을 귀찮게 생각합니다. 가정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을 귀찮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결혼하지 않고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거룩성을 파괴하는 세상 풍조인 것입니다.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 이런 것들이 교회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야. 물질 만능주의는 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거룩성을 파괴하는 이 세상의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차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룩성은 뭐냐? 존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엄성. 존엄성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오늘 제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 제일 위치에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일 위치에 두지 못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우상을 만들지 말며 거기 절하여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 대한 이 존엄성을 우리는 잃어버리게 되면 이것은 거룩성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우리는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제일 위치에 두고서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신앙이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안 되면 분노하고 교회를 쪼개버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이러한 것들이 교회의 분쟁이 불씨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교회의 가장 어르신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른 신앙적 자세를 가지고 존경해 드려야 됩니다. 바로 특히 목회자들은 그리스도의 사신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 스스로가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신답게 입술로는 본인이 그리스도의 사신이라고 하면서 온갖 못된 일을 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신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목회자가 철저하게 바르게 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우리는 목회자를 우리는 존중해 드려야 됩니다. 우리 또 교회 성도를 존중해야 됩니다. 왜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교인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존엄성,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존엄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은 뭐냐? 초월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초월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인간의 어떤 이성, 이것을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까? 인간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 믿음으로 우리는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떻게 모세가 모세의 지팡이를 앞에 내밀 때 홍해 바다가 갈라졌습니까? 이건 신비한 겁니다. 초월성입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처녀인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가실 수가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바다를 명하여 잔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속량할 수가 있습니까? 이러한 것들은 초월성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해를 가지고서는 우리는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초월성, 이 하나님이 전능하심 우리가 받아들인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는 초월성에 대한 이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서 우리 인간이 모든 걸 다 안다? 아닙니다. 모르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인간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아닙니다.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의 비극은 뭐냐? 인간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 세상에 죄가 있고 인간 세상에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오늘 세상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인간이지 우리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인간 이상이 되시는 초월성을 가지신 그런 분이심을 우리는 믿고 그런 신앙을 근거로 해서 오늘 우리는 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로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누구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로 초월성이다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천교회는 거룩성을 유지하는 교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구별하는 구별, 그리고 존엄, 그리고 세 번째는 초월성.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잊지 말고 지켜나가야 될 것입니다. 교회는 죄하고 더러운 것하고 구별해야 됩니다. 잘못된 이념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고 변화가 돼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는 격절, 구별하는 그런 생활, 그리고 하나님을 제일 위치에 두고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존엄성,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초월성, 기독교의 초월성, 일반 종교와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이 그 일하시는 이 모든 것들이 인간 영역 위에 있다. 인간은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신비한 신앙의 세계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거룩성을 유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거룩성을 훼손치 아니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신촌교회가 되도록 힘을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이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심이라. 오늘 우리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임을 우리는 믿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가 너무나도 타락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성경을 성경대로 풀지 않고 세상의 어떤 다른 방법으로 성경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죄악이 교회에 들어오고 있는 이런 형편에도 불구하고 그냥 수용을 하는 이런 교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교회들을 개혁하시고 고쳐나가기를 원하시고 계신데 성경대로 돌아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제일 위치에 두지 못하고 인본주의적인 가치와 또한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타락된 그런 교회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우상을 만들지 말고 거기 절하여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존중하는 이런 신앙의 모습이 우리 교회에 재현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초월성, 이러한 신비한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있음을, 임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들의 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사 더욱더 행복한 신앙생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하옵소서. 이승 집사님 속히 건강케 하여 주시고, 김광희 집사님 하나님의 크신 권능의 손으로 모든 아픈 부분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군생활 중에 있는 우리 형제들에게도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출타 중에 있는 여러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디 있든지 간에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저희들에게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신촌교회 더욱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임하는 그런 이천이십일 년 금년 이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신촌교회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